안녕하세요. 회생파산TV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구독자 여러분께 정정 그리고 사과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영상에서 개인회생 하면 카드 다 못 쓴다, 카드 발급이 개인회생 면책 결정 받을 때까지 3년 이상 이렇게 어렵다 설명을 드려왔었는데요. 발급되는 카드가 있었습니다. 햇살론 카드라는 카드가 있어요. 이게 개인회생을 하시는 중에도 발급이 되더라고요. 햇살론 카드가 뭐냐? 서민금융진흥원이라고 있죠. 여기서 보증을 서주는 겁니다. 그래서 카드사에서 서민금융진흥원의 보증을 믿고 카드를 발급해 주는 카드예요. 오늘은 그래서 이 햇살론 카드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햇살론 카드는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어려운 취약계층 서민분들 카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도죠. 보증을 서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저신용자들 중심으로 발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조건은 신용점수가 하위 20% 이하인 분들, KCB 기준으로 하면 700점이라고 하고요. 나이스 기준으로 하면 749점 이하인 분들이 해당이 된다고 해요. 이 점수로 얘기하니까 좀 애매하시죠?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개인회생 하시는 분들은 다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인회생 신청하시면 보통 점수가 다 당연히 700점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점수 기준은 당연히 충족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연간 가처분 소득이 600만 원 이상이어야 된다. 한 달에 50만 원 정도 가처분 소득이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이것도 뭐 어려운 조건은 아닌 것 같고요. 신용정보 교육도 이수를 해야 된다는 조건이 있는데, 제가 실제로 햇살론 카드 발급받기 위한 신용교육 이거를 들어가 봤거든요. 3과목 이상만 이수를 하면 되는데 뭐 그냥 영상 보시면 되는 거라서 간단한 절차입니다. 그러면 개인회생 하시는 분들 다 해당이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개인회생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충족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 어렵진 않아요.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고 6개월 이상 변제금을 성실하게 납부하고 계신 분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3년 변제기간이더라도 6개월만 잘 갚으면 나오니까 되게 빠르게 나오는 카드인 거죠. 그러면 개인 파산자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만들 수 있으면 좋겠죠. 근데 이 햇살론 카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실 상환자를 대상으로 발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 파산은 개인회생처럼 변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면책을 받으면 채무가 한꺼번에 다 사라지는 제도라서 상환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개인 파산으로 면책 받으신 분들은 대상이 아닙니다.
근데 혜택도 뭐 신용카드하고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신용카드 혜택하면 일반적으로 뭐 편의점, 영화관 할인, 그리고 포인트 적립되는 거, 일부 통신비라든가 배달앱 이런 거 사용할 때 좋은 것들이 있죠. 이게 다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카드사가 7군데나 되는데 카드사별로 조금 다르니까 그건 구체적으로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 가셔서 확인을 다 해보시면 좋습니다. 네, 중요한 게 카드 한도인데 한도도 그렇게 적진 않습니다. 뭐 본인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사람마다 한도는 좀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데 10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그 안에서 한도가 결정이 된다고 해요. 근데 이제 보증서는 200만 원까지 처음에 나오는데 카드사에서는 그거보다 20만 원 정도 낮게 한도를 준다고 하니까 처음에 만드실 때는 최고 한도가 180만 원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증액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카드를 잘 사용하시면 최대 300만 원까지도 카드 한도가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일반적인 카드하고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달 30만 원 이상 좀 잘 써주시면 좋다고 하고 공과금 같은 거 자동이체도 등록해 주시면 좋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연체 없이 잘 사용하시는 거겠죠. 그러면은 한도가 증액되는데 아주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좀 일반적인 신용카드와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사용에 제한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외에서 사용은 우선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이건 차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이 안 돼요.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업종도 조금 제한이 있는데요. 유흥업종, 사행성 업종에 해당되는 업종들도 카드 사용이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가족카드나 하이패스 카드로도 이용이 안 된다는 좀 제한이 있긴 합니다. 일반적인 카드 발급 절차하고는 차이가 있겠죠, 당연히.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카드 발급에 대한 보증을 해줘서 발급이 가능해진 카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서민금융진흥원에 보증을 서달라고 신청하는 절차가 추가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 가시면 메뉴가 있으니까 거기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금융교육을 3과목 이상 수강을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를 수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보증심사 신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심사한 후에 보증서를 발급해 주는 거죠. 보증서가 나와야 그 다음에 카드사에 카드 발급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 가시면 카드사가 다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카드 발급 신청도 인터넷으로 다 가능합니다. 카드사는 7개 카드사가 지금 카드 발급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인회생 신청해야 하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 신용카드를 잘못 써서 그러신 경우도 많거든요. 아무래도 처음에는 이제 대출부터 시작하시긴 하지만 대부분 이제 대출이 꽉 차면 신용카드로 생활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돌려막기 되고 그럼 계속 커지고, 그래서 이 신용카드 문제 때문에 개인회생까지 가시는 경우도 많은데, 내가 개인회생까지 했는데 또 신용카드 써야 되나? 이거 어떨까요? 그래서 대부분 제가 상담하다 보면 체크카드는 나오시니까 체크카드로 사용하십시오. 좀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어요. 근데 신용카드가 사용하면 더 편한 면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급하게 신용카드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카드가 꼭 있어야겠다는 분들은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보증해서 사용 가능한 신용카드니까 잘 사용하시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개인회생 잘 변제하셔서 면책 결정을 받고 나면 신용카드가 발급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때도 바로 발급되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고 차이가 좀 있으세요. 근데 사전에 이 햇살론 카드를 먼저 만들어서 잘 사용하시는 게 오히려 신용점수 높이는데, 그리고 면책 결정 이후에 신용카드를 바로 발급할 수 있는데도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하게만 안 쓰시면, 내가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하신다고 하면 햇살론 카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러분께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 잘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